음.
Dorm 뭐예요? Dorm?
Dome? 이건 이렇게 생긴 건가, dome?
음. 그게 이렇게 생긴 것 같죠?
음.
그 돔은 이 돔 아니에요, 스펠링이.
그럼 M E, dome.
D O M E. 예, 어, 그거, 그거가 돔이고, 얘는, 얘는 dorm.
음. 음. 발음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 R 있, R 있어.
Dome. 아, R 있어. Dome.
걔는 R 없어.
음.
사실 얘는, 어, 원래 단어가 dormitory예요.
음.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대학교에 있어요.
대학교?
음.
기숙사인가?
네, 기숙사예요.
음.
그래서 dormitory가 기숙사인데 그걸 애들이 그냥 돔이라고 불러요.
음. Dome, dome.
mitory를 줄여, 없애, 없애.
미토리 줄여서.
그래서 dorm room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엄쌤이랑 같이 할 수업은 뭐냐면 오늘은 교과서에, 아, 교과서가 아니죠.
음. 음. 음.
세가영 영문법 이 권에 있는 옛날에 우리 could랑 would를 했었죠?
네. 네.
근데 이번에 다음 페이지를 넘기면 나오는 게 거기에 조금 더 심화 버전.
어. 음흠.
could에 have 피피를 붙이는, would에 have 피피를 붙이는 그런 섹션이 나와요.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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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could가 이제 워낙 어렵고 뭐 사람들이 would도 could도 좀 헷갈려 하기 때문에 어 바로 이렇게 붙이는 연습을 오늘은 하지 않을 거고 오늘은 can도 한번 갔다가 could 한번 갔다가 could에 have 피피를 붙인 could have 피피도 갔다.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어감이 변하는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음. 네네.
약간 아이디어를 좀 드리고 싶어서.
네.
Can은 언제 쓰는 애예요?
할 수 있어.
어떤 어 뭐뭐 할 수 있어.
있어. 어. 능력치.
능력치가 어, 되는 거야.
응. 응.
아니면 가능성이 있을 때.
응, 응.
어, 그게 얼음으로 변할 수도 있지.
있지. 응, 응.
그거 녹을 수도 있어.
또 있지.
이런 식으로 뭔가 가능성이 있을 때도 can을 썼고요.
응. 응.
또는 너 뭐뭐 해도 돼.
음.
허락할 때.
허락할 때.
You can use my car.
육.
이런 식으로 허락할 때도 can을 쓸 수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죠?
네.
자, 그렇게 세 가지의 can의 의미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그 허락할 때 쓰는 can은 아니고요.
음. 음. 음.
능력이나 가능성을 나타내는 can을 가지고만 할 겁니다.
가능성? 응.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 되나요?
음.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어.
음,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어요.
음.
근데 can을 썼기 때문에 예전에는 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이제 뭐뭐 할 수 있어요.
음. 음. 할 수 있어.
정말 진심.
어. 어.
정말 그런 능력이 돼.
어.
그럴 때 can을 쓰는 거잖아요.
과거에는 못했어?
과거에는 못했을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래서 그 전제를 지금 드리려고 해요.
아, 아, 네.
어떤 전제가 깔리고 그 다음에 이런 문장이 나와야 어, can의 느낌이 되는지.
어, 응, 응,
내 룸메이트 있잖아.
응,
걔 진짜 산만해.
응.
를 먼저 해보세요. 산만한 거 영어로.
산만한 거?
응, 정신사나운 거.
정신산한 거? 정,
정신사납게 하다. 산만하게 하다가 distract예요.
응.
distract.
Distract.
음, 거기에 아이브이만 붙이면 산만한 이란 뜻이 돼요.
산만한 형용사.
네, 그러면 내 룸메이트 되게 산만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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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라고 해보세요.
그럼 my roommate was Distractive.
음, 음. 맞았어요. My roommate was very distracted 했단 말이야.
음.
근데 걔가 지금 가고 없어요. 를 할 거예요.
걔 가고 없어?
어, 어.
음. She's gone.
He's gone 이거죠.
음.
그래서 he's gone. 그래서 my roommate was so distractive, but he's gone.
음.
그럼 내가 지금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되겠네요.
음.
그래서 나는 공부 이제 더 이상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뭔가 현실적으로 진짜 가능한 거야.
음.
지금 조건이.
음.
그럴 때 can을 쓰는 거 확실히 뭔가 될 수 있을 때.
음. 어, 확실한 어떻게
음, 음. 아, 확실히. 그래서 my roommate was so distracted, but he's gone.
음.
So I can study harder.
음.
그래서 저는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이번엔 I can buy the house.
음. 나 그 집 살 수 있어요?
어, 나 그 집, 내가 봐둔 집이 있는데 그 집 살 수 있어.
음. 음.
이것도 정말 현실에서 그럴 수 있다라는 거야. 능히.
음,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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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음.
내가 그 정도의 돈이 있어서, 여력이 있어서.
음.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전제를 깔려냐, 거냐면은, 저 연봉 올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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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거야. 그럴 때 연봉이라 그래서 뭐 annual salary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었었어요.
음. 음. 네, raise.
Raise 썼어요. 나 연봉 올랐어요.
음. 음. I've got raise.
음, I've got a raise. I've got a raise. 결국 마침내 finally, finally 저 그 집 살 수 있어요.
음. Finally, 음. I can buy the house.
음, I can buy the house. 그래서 I got a raise.
음.
저 연봉 올랐어요.
음.
Finally, I can buy the house.
음.
이제 드디어 저 집을 살 수 있게 됐네요.
연봉 올랐어야 되고 현재 완료로 하는 거야?
네, 이미 오른 상태에서 계속 그 상태가 유지가 되니까요.
음. 그렇게 하니까 어.
음, 음. 제가 지금 문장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음.
We can have dinner in my dorm room 했어요. 이거 해석하면 무슨 뜻이겠어요?
어, 우리는 내 기숙사에서 밥, 저녁 먹을 수가 있어.
어, 야, 이제 우리 내 기숙사에서 밥 먹을 수 있다?
음. 음.
그러면 뭔가 그전에는 밥을 못 먹었지만 지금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어 라는 느낌으로 만들어야 돼서 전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야, 내 룸메이트 이제 갔어.
음. 밥 못 먹었는데, 어. 어, 어, 어. 어.
우리 이제 dorm room에서 먹어도 돼.
아.
먹을 수 있어. 해볼 거예요.
아, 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My roommate has gone.
음?
We can have dinner in the in my dorm room.
음, my roommate has gone. We can have dinner in my dorm room.
응.
We can have dinner in my dorm room 하면은 이제는 옛날에는 룸메이트 때문에 못 먹었지만 이제 걔 갔으니까 우리 이제 먹을 수 있어.
좀 못 먹는데, 그러니까,
자, 이게 could로 바뀌는 순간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제 보실게요.
음, 네,
우선은 could 는 can의 과거형일 때도 이제 could, could 를 쓸 수 있었어요.
어, could죠. 어,
그래서 나는 어, 뭐뭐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생각했어요. 어,
할 때 I thought think의 과거인 thought이 들어가면 그 뒤에 있는 can은 이제 could 로 바뀌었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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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ought, 어, 걔는 could로 바뀌어야죠. 그쵸?
그거 옛날에 이미 했고요.
네, 네,
오늘은 can이 could로 변했을 때 어떤 상황이 되는지만 보려고.
음, 음,
아까 상황에서 can에서 could만 바뀐 것밖에 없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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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죠? 그렇지만 이때 could는 어떤 could냐면 제가 can의 과거형이 could기도 하지만 could를 현재형에도 막 쓴다고 했는데 어떨 때냐면 약간의 추측, 약간의 가정.
음, 음, 추측. 음. 음.
실제로 못 일어나지만 그렇게 가정해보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옛날에 왜, 어, 나 너무 배고파갖고 흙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이런 느낌.
어, 어.
그런 식으로 가정할 때도 could를 쓸 수 있었죠.
Could. 응.
그런 느낌으로 could가 되면 어떻게 전제가 깔리는지 한번 보세요.
응.
예를 들어서 부탁하는 거 있잖아요.
응.
부탁하는 거 할 때 어떤 동사 썼죠?
부탁할 때?
음.
Ask?
음.
응.
난 우리 엄마한테 새 책상 사달라고 부탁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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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sk my mom to buy a new desk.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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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I asked my mom to buy a new desk.
응.
I asked my mom to buy a new desk 하면 엄마한테 새 책상 사달라고 내가 쫄랐다?
응. 응.
이런 뜻이에요.
응. 아.
그러면 공부를 열심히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진짜 할 수 있을지 아닐지 몰라.
몰라. 어.
어, 근데 새 책상을 받으면 공부를 왠지 되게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응, 응.
이럴 때는 can이 아니야.
음.
가정이잖아. 어, 할 수 있어요.
가정이니까.
룸메이트가 나갔으니까요가 아니고 이젠 공부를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있을까? 어, 어, 어. 뭐.
이런 느낌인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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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땐 can이 아니라 현재 때 could를 쓰는 거야. 그래서 I could study harder.
Study hard. 음.
아까는 저 여, 워- 연봉 올랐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집을 살 수 있답니다.
음, 음, 네.
살 수 있어요. 그럴 땐 can을 썼잖아요. could니까 이것도 약간 추측 같은 상황이 되는데 전제 문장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음, 음,
우리 엄마가 나한테 돈 꿔줄 거야.
음, 음, 음,
돈 빌려줄 거야.
음. 빌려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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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my mom will lend me some money.
My mom will lend me some money.
음,
My mom will lend me some money.
음.
우리 엄마가 나한테 돈 좀 빌려주실 거야.
줄 거야. 음.
근데 돈 좀 빌려준다고 해서 집을 살 수가 없죠.
없죠.
그래서 그냥 상상해 보는 거야.
어,
그러면 그 집 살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어.
Then I could buy the house.
음, 음. 그러니까, 어.
그러면 내가 그 집을 잘하면 살 수 있을 것도 같아. 어, 정말 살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가 아니라 약간 빌려준다고 하시면 얹혀서 얹혀서 그러면 maybe I could buy the house.
음, 음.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럼 만약에 아까처럼 똑같이 하고 my mom lend, will lend some money 하고 I can
약간 다르죠? 음, buy the house 할 수 있어요.
하면은 음, 그럼 정말 확실한 거 돈이 되게 많은 거야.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money 가 그치, 그 도, 볼, 아, 빌려주신 돈이 이 집을 능히 살 만큼.
살 만큼 확실한 그 확실한 거니까 확실한 거구나.
그치.
can은.
어, 그럴 땐 can을 쓰겠지만 약간 빌려주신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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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얼마인지 몰라. 근데 우리 엄마 주머니 사정 내가 보니까 뻔해.
보니까 뻔히 안 해. 응, 응.
음. 근데 거기다가 모으고 모으고 하면 아마도 살 수 있겠지?
좀 보태고 보태고 하면 있지? 응,
자, 지금 보면 아까랑 똑같은데 이번엔 could가 들어갔어요.
음, 음,
그죠? 어떻게 다, 전제가 달라지는지 보세요.
음,
어, 내 룸메이트가 그러는데, 음, 걔 점심 전에 나갈 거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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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요.
음.
자, 여기에 있는데 나가는 거 할 때 go out 막 이런 거 안 쓰고 이 자리를 비우는 거 뭐 쓰라?
음. Leave.
Leave. 그거 쓸 거예요.
음.
점심 전에 나갈 거라고 말한 거야, 룸메이트가.
음. 음, 음.
그거 해보세요.
그럼 my roommate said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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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going to leave
음, 음. 음, he was going to leave before lunch.
before lunch.
이잖아요. 네, 그냥 그때 원래 will 써야잖아요.
어, 어. 어, will. 어.
근데 앞, 앞에 said가 있잖아요.
어, 그 would 쓰는 거야?
그때 would 쓰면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간단하게.
간단하게. 어.
그러면 my roommate said he would leave the dorm room before lunch.
음. 음.
그럼 dorm room 빼고 하고 싶으면 my roommate said he would leave before lunch.
음. 음.
그러면 아마 우리 저녁에는 내 방에서 점심 저녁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먹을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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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저녁에는 아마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내 방에서.
음, 음.
그래서 추측하는 거야. 근데 아직 걔가 나간다고 말을 했, 말은 했지만 나갈지 안 나갈지는 두고 볼 일이야.
어, 잘 나갈지는 몰라. 어, 그렇지.
음. 근데 걔가 그렇게만 해준다면 그러면은 잘하면 저녁에는 어, 방 안에서 먹을 수 있을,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우리 저녁 먹을 수도 있겠네? 음,
We could have dinner in my dorm room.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방금 전에 할 수 있겠지?
음.
를 과거로 바꿔야 되는 거야.
할 수도 있었겠지.
그치.
할 수도 있었겠지.
음, 그거 할 수도 있었겠지.
음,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이야.
이런 느낌이 could have 피피예요. 카메라 괜찮은데?
아니, 헷갈리기 시작했다고. 또 시작이라고.
아, 그래?
어.
자, 그러면은 어떤 느낌일 때 요걸 쓸 수 있는지 그 전제 문장을 또 바꿔볼게요.
음, 네.
내 룸메이트 엄청 산만했어, 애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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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신이 사나웠어. 해볼게요.
그럼, 아, my roommate was distracted.
음. 맞았어요. My roommate was very 또는 my roommate was so distracted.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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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청 산만했어, 애가. 그러니까 산만한 애가 있, 있는 바람에 내가 공부를 못했지만 걔 없었으면 내가 공부 열심히 할 수도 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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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있겠지? 아니고 있었어.
있었어. 어.
응, 할 수도 있었어.
할 수도 있어. 공부 열- 더 열심히 할 수도 있었어.
음, 그런 느낌이 could have studied인 거예요.
음, 어,
그러면 I could have studied harder without him.
어,
제일 간단하게 하려면 without him.
어, 어, 힘.
음. 걔 없이 나 공부 되게 열심히 할 수도 있었어.
없이 열심히 있었어.
근데 걔가 있었기 때문에 못한 거야.
어, 얘가 있어서 있었어가 되는 거네.
네.
그 하나만 가지고도, 어, 피피가 있으니까, 어,
could 에 have 피피가 달려서. 어, 어. 이것만 하면은 뭐뭐 할 수도 있겠지지만 have 피피가 붙는 말하면 그게 과거로 됐어요.
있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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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부 열심히 할 수도 있었어.
또 있었을 텐데, 어, 어, 음, 음, 음,
있었을 텐데. 이런 느낌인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아까 could만 있을 때는 그 집 살 수도 있을 텐데, 있을 것 같은데 이거였지만 could have 피피가 되면
음, 있을 텐데, 어, 어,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어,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아깝다.
어, 아깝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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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뭔가 후회가 남는 그런 느낌이에요. could have 피피가 붙으면 어, 아, 그럴 수 있었을 텐데.
어, 그러네. 약간, 응, 좀, 응, 응, 응.
에이, 이거 했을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우리 후회할 때 그런 말 많이 하죠.
그치, 약간, 어, 어.
그럴 때 얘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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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집의 가격, 즉 집값이죠. 음, 집값이 너무 비쌌어. 그 집 집값이 너무 비쌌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음.
그러면 the price of the house was expensive.
Good. 음. 음, 그래서 the price of the house was so expensive 하면 그 집 가격이 너무 비쌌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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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어요. 그런 다음에 쌌다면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썼다. 음, 그럼 I could have bought the house.
음. 그치. I could have bought the house. 내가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음, 음.
이제 쌌다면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쌌다면 만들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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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언제 배웠냐면 가정법 할 때 배웠어요. If, it, 그 house가 it이죠.
If it, 그쵸.
그 다음에 had been cheaper.
Had been 어, 과거지. Cheaper.
음, 어, had been cheaper.
싸니까 cheaper.
had 피피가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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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에가 어,
왜? 전제가 가정으로 깔리는 조건이 얘보다 더 과거여야 되니까 정말 과거로 내리면 돼요.
어, 과거여야 되니까 어, 어, had 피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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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ad 피피로. 음, 음. 그래서 uh, I could have bought the house if it had been cheaper.
어, 음,
I could have bought the house if it had been cheaper. 가 됐어요.
음, 음.
텐데.
그럼 약간 가정이 되게 많이 쓰이겠다.
라는 느낌이 때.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가정법에 항상 얘가 나오잖아요.
어,
그런데 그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럼 if를 안 쓰면 이걸 못 쓴다고 생각해.
어, 어, 그러니까요.
어, 근데 if 없이도 쓸 수 있어. 그런 앞에 전제 문장만 깔리면.
어, 그러니까 있으면 깔리면 어, 아까처럼 with 뭐 him 걔, 걔만 없으면 어, without him 했으면 그런 것처럼 음,
응, 응, 응. Without him. 걔만 없으면. 어, 그런 것처럼. 꼭 그렇게 가르쳐보면 if가 없으면 그 완벽한 문장이 아니면 못 쓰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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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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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f를 더 만들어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은? 안 채워 넣어도 돼요. 앞에 있는 것만 깔려 놓으면 이거 그냥 단독으로도 쓸 수 있어요. 음, 앞에 있는 상황이 이제 과거인데 과거에 대한 못한 후회를 나타, 아쉬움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음, 음, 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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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을 텐데.
그럴 땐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내 방에서 저녁 먹을 수 있을 텐데, 있을 것 같은데 이거였지만 썼을 텐데. 어, 내 방에서 그냥 어, 내 방에서 저녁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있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인 거예요.
저녁 먹을 수도 있었을 텐데. 있었을 텐데. 응, 음, 음,
그러면 내 룸메이트가 어제 하루 종일 기숙사에 있더라.
음, 음, 음.
있었어. 해보세요.
My roommate was
음, 음. In
in the dorm room.
the 음, dorm room. 하루 종일.
음. 어, all day.
그치.
응, 응,
그래서 my roommate was in my dorm room, was in the dorm room all day.
응,
그래서 내 룸메가 하루 종일 집에 있었다?
응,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야. 걔 없으면, 걔가 없으면 우리 방에서 밥 먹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응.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어.
어, 응, 응,
그래서 we could have had dinner in my dorm room without him.
응, 응,
음, 걔 없으면, 없었으면 우리가 거기서 그냥 먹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응. 그러니까 without him만 해도 그냥 걔가 없었으면이 되네.
음, 여기에 달리니까.
없었으면 달려 있으니까. 어, 없으면.
없으면, 걔 없이, 걔 없이.
음.
We could have had dinner earlier. We could have had dinner earlier. We could have had dinner earlier. I could have bought the bag. I could have bought the bag. I could have bought the bag. I could have slept longer. I could have slept longer. I could have slept longer.